손가락은 무슨 일이에요? 손가락 무슨 일인지 아세요, 여러분? 손가락 내가 이제 이야기를 해줄게. 위브들이 궁금해가지고. <laughs> 이거 손가락이 무슨 일이냐면 마스크를 제가 지금 쓰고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오늘 <laughs> 제모를 하고 왔어요. <laughs> 다음 주에 이제 또 컴백도 해야 되고, 아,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멋있어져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모를, 제모를 하고 왔는데 그 병원에서 이제 레이저 제모를 하고 왔어요. 근데 내가 너무 긴장을 한 거예요. 나 그 갈 때마다 엄청 긴장하는 거 알죠? 그래서 너무 긴장을 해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선생님 오늘 또 오늘 생전 처음 본 선생님이셨어요. 생전 처음 본 선생님이셔서 이제 갑자기 의지할 곳이 없잖아요. 내가 맨날 봤던 선생님이었으면 내가 의지라도 할 텐데 생전 처음 본 선생님이셔서 내가 이제 긴장을 너무 해서 누운 상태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고 있었어. 내가 너무 무서워서 혹시나 아, 아프면은 뭔가라도 여기를 좀 더 고통을 주려고 여기보다는 나도 모르게 여기를 꽉 잡고 있었어요. 근데 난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. 그 나 오늘 엄청 아파. 오늘따라 진짜 유독 너무 아팠어요. 그 제모 받는 병원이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한 일 분 정도, 일 분, 이 분 정도의 이제 그 고통의 시간을, 고통의 시간을 이제 갖고 딱 다 끝났어. 다 끝나고 이제 거기 이제 간호사 선생님께서 이제, 이제 로션 바르세요 해가지고 로션 바르는데 그 로션을 나는 그냥 이렇게 발랐는데 자꾸 로션에 빨간 게 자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야 이래서 이렇게 했는데 닦아냈는데 계속 빨간 게 막 묻어있길래 손을 확인해 봤더니 내가 너무 긴장을 해서 여기를 꽉 잡아서 여기가 피가 난 거야. 난 그것도 몰랐어요. 그래서 피가 난 거예요, 여기가. 그래가지고 <laughs> 대일밴드 받고 이렇게 한 다음에 <laughs> 지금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? 아니 어떻게 나는 이렇게 피가 나도 이런 이유로 피가 나냐고. 이게 말이 돼? 아니 어떻게 <laughs> 상식적으로 이게 더 아팠겠다. 진짜 어이없죠, 이분들. 내가 뭐, 뭐 비어, 어디 뭐 좀 날카로운데 비었거나 뭐 어디 긁혔거나 나 그러면은 누구한테 말을 해서 위로라도 받아. 그렇잖아요. 내가 어디 뭐 뒤었어. 어? 뭐 혹은 뭐 어디에 베었거나 이러면 내가 위브들한테 와서 위브들 뭐 이래 이래 해서 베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내가 누구한테 말을 해. <laughs> 제모를 받다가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손을 뜯고 있는데요, 끝나보니까 거기서 피가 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이건 또 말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아, 나 그래가지고 진짜 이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 피가 난 거예요. 아무튼 그러한 <clears throat> 일이 있었어요.